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국민 미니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출시일이 점점 더 다가오면서 기대감도 한껏 높아지고 있는 시점인데요. 다만 국내에는 카니발을 대체할 만한 모델이 없다라는 게 참 씁쓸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경쟁 모델이 존재하지 않다 보니 가격 인상 폭이 엄청날 것 같다라는 소식이 나와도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라는 게 팩트인데요. 국내에도 다양한 미니밴이 출시되어 소비자들의 선택지가 다양해졌으면 하는 바람이기도 하네요. 그런 가운데 볼보 최초 다목적 미니밴인 다음 달인 십일월에 공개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었는데요. 주인공은 바로 볼보의 프리미엄 미니밴 이엠구십입니다. 전기 미니밴이죠. 위장막등이 포착이 되면서 기대감을 한껏 올리던 찰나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이엠구십의 실물 모습이 최초로 유출되었다고 합니다. 전면의 모습을 보면 누가 봐도 볼보 차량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토르망치의 T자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죠. 어찌 보면 볼보의 플래그십 전기차 이엑스구십과 비슷한 패밀리 룩을 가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그런데 한눈에 봐도 덩치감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는 볼보 이엠구십의 기반이 지리자동차 산하 지커 공공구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지커 공공구의 전장은 오천이백구 밀리미터, 전폭 이천이십사 밀리미터, 전고 천팔백오십육 밀리미터, 휠베이스 삼천이백오 밀리미터로 국내 카니발보다 사이즈가 한 수 위인 모델이죠. 전장은 오십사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무려 백십오 밀리미터가 더 깁니다. 이 정도 제원이면 내부 공간의 광활함은 상상 그 이상일 듯한데요. 이번 볼보 전기 미니밴의 엠피브이 리어는 최근 출시된 싼타페 풀체인지의 모습이 많이 오마주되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거대한 테일게이트는 네모 반듯한 모습을 띠고 수평과 수직의 조화를 이룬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최근 신차들의 모습은 각자 모델 라인에 천편일률적인 똑같은 디자인보다는 경계를 허무는 다양한 시도를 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싼타페 풀체인지는 에스유브이지만 이렇게 미니밴에서나 볼 법한 거대한 테일게이트를 디자인했고, 앞으로 나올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역시 미니밴이지만 좀 더 에스유브이스러운 디자인을 예상하게 하는 모습으로 변모할 예정입니다. 결국 이전에는 서로가 가질 수 없었던 장점들을 공유하면서 뚜렷한 경계를 긋기보다는 혼용된 디자인들이 대거 적용되는 추세인 것 같네요. 해외 언론에 따르면 볼보 이엠구십의 지커 공공구의 전용 플랫폼인 에스이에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고 일 회 완충으로 무려 팔백이십이 킬로미터의 주행 가능 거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 기준이기에 국내에 들어오게 된다면 이보다는 낮은 주행 가능 거리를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사전 공개된 티저 이미지에서는 실내 인테리어도 살짝 보였는데요. 확실히 프리미엄 미니밴인 만큼 육 인승 배열의 광활한 이 열 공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 역시 나파 가죽과 테이블이 제공되는 캡틴 시트가 적용되었고 천정에는 십오 점 육 인치로 추정되는 대형 모니터도 있어 의전 차량에 최적화된 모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네요. 볼보의 프리미엄 전기 미니밴인 이엠구십은 다음 달인 십일월 십이일 글로벌 최초 공개 예정입니다. 오늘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출시일이 점점 더 다가오면서 좀 더 다양한 글로벌 미니밴들의 출시일에도 눈길이 가게 되어 소개해드렸습니다.